안녕하세요. 하도사티비의 하도사입니다. 오늘은 신살 중에 살 네 번째 시간인 괴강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괴강이라는 친구는요, 어, 우선은 한문으로 좀 살펴보실 때 으뜸괴자를 쓰고요, 별 이름 강자를 씁니다. 그래서 괴강이라는 이 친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뜻을 보면은 하늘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으뜸괴자를 조금 더 살펴보시면 개수괴, 우두머리 괴, 장원괴, 으뜸괴 요런 표현이 있고요. 그리고 별 이름 강자의 내용 안에는 북두칠성 혹은 별의 이름, 언덕, 하늘에서 가장 강력한 별, 요게 이제 별 이름 강자의 뜻이 요런 뜻들이 내포되어 있어요. 그럼 이 괴강이라는 것을 한꺼번에 살펴보게 되면은 으뜸괴의 별 이름 강자를 쓰니까 별 이름 중에서도 강력한 으뜸의 어떠한 괴수 같은 힘, 이렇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 있는 별, 북두칠성 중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별자리, 그렇기에 강력한 힘이 크기에 크게 흥하거나 크게 망하거나 이렇게 양극단적인 작용력을 가진 힘입니다. 그 중에서 하늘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강한 힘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괴강살의 의미를 먼저 살펴보기 전에 괴강표가 있어요. 이 괴강표라는 거는 어떻게 되면은 괴강이 나타나는가, <clears throat> 요 뜻이거든요. 그럼 괴강은 보편적으로 일주를 기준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연월일시가 있으면 일 주의 기준으로 하여금 일 주에 있어야지만 다른 주에도 괴강이 <clears throat> 나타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 주에 괴강이 없다면 다른 주에 나타나는 괴강은 괴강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에는 괴강이 총 네 개밖에 없었어요. 즉 일 주가 총 괴강이 나타나는 일 주는 네 개밖에 없었다 이거죠. 어떤 거냐면은 무술일주, 경진일주, 경술일주, 임진일주 이렇게 총 네 개가 되는데 현재에 나타나서는 이 두 개가 더 추가가 됐는데요. 추가된 것은 무진, 임술 이렇게 두 개가 더 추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 기준에서 봤을 때는 이 과거에 있었던 괴강의 오리지널 과거, 현재에서는 오리지널이 아닌 오리지널보다는 힘이 좀 약하지만 그래도 괴강의 힘이 나타나는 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괴강의 의미는요, 어, <clears throat> 요즘에는 뭐 외모지상주의잖아요. 특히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그래서 외모를 좀 많이 중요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괴강이 이제 일주에 있다. 근데 일주를 포함해서 다른 주에도 괴강이 나타난다. 그럼 괴강이 많은 거잖아요. 그러면은 남녀를 불문하고 외모가 특출나게 뛰어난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여성 중에서 괴강이 좀 많은 괴강살이 있다면 여성 중에 특히나 외모가 남다르게 뛰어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성격이 좀 까탈스럽고 결벽증이 좀 있을 수 있을 만큼 뭔가 좀 깔끔함 이런 것을 중요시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의미가 좀 많은데요. 그 중에서 좀 다섯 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니, 아홉 개로. 자, 첫 번째, 극도로 총명함입니다. 결단력과 총명함이 엄청나게 남들보다 발달되어 있는 사람들, 일반적이지 않은 발상을 가진 사람들, 요게 괴강의 힘이고요. 두 번째는 자신만의 강력한 기운과 가치관이 있다. 따라서 자신만의 정의감이 아주 투철하다. 그래서 자존심이 굉장히 강한 편에 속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요, 기존의 질서를 뒤엎을 수도 있는 창조력의 힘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극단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번째는 스스로에게 많은 과제를 부여하거나 목표치를 크게 <clears throat> 넓게 크게 잡으면은 긍정적으로 발현할 수 있다. 즉, 내가 가진 힘보다 더 많은 힘을 사용하면은 긍정적인 발현으로 나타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섯 번째는 천을귀인이 임하지 않는 자리예요. 특히나 술토와 진토는 천을귀인이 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그렇게 천을귀인이 임하지 않는 자리로서 역경이나 굴곡이 있겠으나 돌파력이나 추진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람 자체가 돌파력이나 추진력이 있다. 인생의 역경을 딛고 올라가는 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사람 자체가 정직하고 강직하고 청렴하고 결백하고 순수하나 사람을 제압하려는 힘이 굉장히 강하다. 직업적으로 봤을 때는 경찰, 군인, 검찰 쪽, 법으로 심판하는 힘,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겠고요. 일곱 번째 특징으로는 남의 간섭과 통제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 자체가 독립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하다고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본인 위주의 사고방식을 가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승부욕이 굉장히 강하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는 글과 문장에 능통하다. 글 쓰는 것도 그렇고 문장을 해석하는 것, 이런 것들도 굉장히 남들과 비해서 굉장히 뛰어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이론을 굉장히 중요시 여긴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글과 문장에 능통하고 이론을 중요시하면서 생명과 연관되어서 어, 승부욕도 강하고 본인 위주의 강한 힘도 가지고 있고 생명을 살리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면 굉장히 뭔가 좀 뛰어난 사람이 되겠죠. 그러면서 의사가 저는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의사 굉장히 좋다. 아홉 번째, 극단적 경향으로 사납고 흉폭하고 자신만의 정의감이 있는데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굽히는 방법이 쉽지가 않다. 혹은 굽히는 것이 쉽지 않다. 사람들과 의견 충돌이 굉장히 많을 수 있겠다. 그러므로 산전수전이 많을 수 있겠다. 그래서 그러한 지혜를 얻는다면은 즉 유도리가 있게 사람들과 접할 때도 유도리 있게 살짝 굽히게 되면 아주 좋은 힘이 될 수 있는데 그러한 힘을 잘 굽히지 못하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부정적으로 나타났을 경우에는 범법자, 깡패 이러한 형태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위험한 힘이 될 수도 있다. 살이라는 것은 긍정적인 면도 있고 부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면성으로 생각해 주시면 엄청나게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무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